하늘 언니 안녕. 요즘에 사람들이 너무 소통을 안 하고 안 하는 것 같아. 벌써 인티네. 다시 뜨네. 내 폰이 이상한 것 같아. 사람들이 너무 소통을 안 해줘. 그리고 구취자들도 생겼어. 왜 구취할 거면 구독을 왜 하는지 이해가 안 가. 그러게. 솔직히 구독 왜 구취할 거면 왜 구독을 하는 걸까? 진짜. 유튜브 하는 사람만 기분 나빠지게 하잖아. 내가 오늘 만들게. 아는 동생, 불러오면 고맙지. 여러분, 저 전화 받고 올게요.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 받고 왔답니다. 댓글 달아주세요. 좋아요는 필수. 오프닝 만들었어요. 영상에 댓글 달아주세요, 여러분. 사람들 많이 들어오면 초대할게요. 고마워. 근데 지금 2명인데 한 명 눈팅인 건가요? 2명으로 뜨는데? 여러분, 사람 많이 들어오면 초대할게요. 여러분, 사람 많이 들어오면 초대할게요. 초키가 좋아요. 저 지금 마블링 있게 만드는 건데 이게 고체 형광펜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고체 형광펜을 물에다가 우려줄게요.
고마워. 지금 벌써 한 명이 눈팅이야. 누군지 모르겠지만 눈팅은 1분만 가능한데. 진짜 왔네요. 안녕하세요. 어?
라면 다 됐어.
아, 여러분 됐어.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아, 그냥 실시간 계속 피고 있어. 남겨놓게.
언니가 저의 실시간에 도와주네요. 예, 고마워. 여러분, 저희 언니의 유튜브 이름이 솔띠인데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. 근데 안 나올 거예요. <laughs> 언니 채널 링크 뭐야? 아, 내가 링크 그냥 해야겠다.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. 지금 무편집 영상 올린 상태입니다. 아, 맞다. 김하늘 언니, 하늘 언니 다 눈팅인가요? 아이고, 한 명이 나가셨네. 감사합니다. 그 뭐지? 혹시 유튜브 해? 다른 애기를 바꿀게요. 청소애기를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응. 유튜브 해? 좋아요, 감사합니다. 왜 웃나요? 아, 별로 안 해? 그렇구나. 여러분 혹시 다 갸구왕자님 아시나요? 발음이 안 돼. 갸구왕자님. 실시간에서 홍보하고 싶다. 그분 완전 재밌어요. 평소에 뜰 건데.
여러분, 이 액계 제 최애깨예요. 실시간에서 처음으로 최애깨를 만져보네요. 진짜 오늘 만들었어요. 근데 왜 다 댓글이 없나요? 비누빵. 우리 어떡해. 유나야 빨리 실시간 해. 밤에 해초현님 왜 계속 웃으시나요? 정말 궁금하네요. 왜? 누구한테 하는 거죠? 네? 아, <clears throat> 알았어. 근데 수연이라고 부르면 되지? 저 위에 분. 근데 왜 제 실시간에서 그렇게 크크크크하고 메롱하나요? 무슨 저한테 불만 있으신가요? 저한테 불만 있으신가요? 수연님? 아, 근데 내가 님이라고 하는 건 싫어해가지고 조금 이름 불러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뭔가 이해가 안 갔다면 정말 죄송합니다. 비누방울 조금 이상하나? 옛날 TV입니다. <laughs> 근데 언니 동생분 눈팅인 것 같아. 말이 없어. 눈팅은 1분만 가능한데. 지금 다 소통을 안 해주고 있어, 반모자들이. 왜 그런 거지? 정말. 하루만 소통해준다니까. 실매들도 다 그래. 아, 언니밖에 없네.
1분만 가능한 거 알지? 제가 용암손이라서 애기가 너무 잘 묻어요. 에? 갑자기 반말인가요? 아, 알았어. 왜 이래 사람들이 소통을 안 해줄까, 언니? 영상에는 댓글을 안 달아줘. 실시간만 들어오나 봐. 내가 너무 실시간에 많이 켰나? 사람들 한 명 더 들어오면 초키할 수 있는데. 그렇구나. 사람들 더 들어오면 초키할게요. 근데 사람들이 안 들어오네요. 잠시 댓글 안 보이게 옆으로 할게요. 그렇군. 아직 2명이라고 뜨는데, 근데?
아이고야. 저도 폰 떨어뜨렸네요. 확대샷. 너무 확대됐나? 이렇게. 다 소통을 안 해주나 봐. 실친마저 소통을 안 하네. 난 소통 자주 해주는데. 내가 못했을 수도 있지. 껐다 켤게요. 언니 껐.